아니, 뭐 하세요?
심심해가지고 오랜만에 한번.
네. 확실히 다르다. 오, 똑같아.
뭐가 똑같아요, 이거는 스케치인데.
아, 지금 이렇게 딱 보고 이렇게 보니까 똑같아요.
저보다 이쁜 거 아니죠?
아, 조금 더 이뻐요, 이게.
아, 큰일 났다.
어. <laughs>
아, 경, 경쟁이 생겼어.
음, 내가 수정할게, 약간 밉게. <laughs> 승윤 씨도 그림 잘하신다면 한번.
어.
이- 아, 저, 저기 노트랑 있거든요.
아, 저도, 저도 그려볼까요?
어휴, 이 눈빛 오랜만이다. 오랜만이네. 아, 뭘 이렇게 노려보나 했더니 자연인 그리려고 하는구나. 어? 잘 그리는데 멋있는데요?
아, 근데 누님은 되게 좋으시겠어요.
왜요?
전용, 전용 화가가 있는 거잖아요.
저 능력 있는 여자예요.
아.
에이, 참.
저희 커피숍 할 때 있잖아요.
네.
라떼 아트 아시죠?
네.
라떼 위에 거품 올라가잖아요.
예.
거기에다가 손님들이 원하시는 그림, 이렇게 캐릭터 같은 거나 아니면 이니셜 같은 거 올려줬어요.
어. 아, 그, 그 라떼 위에다가?
예.
어, 되게 특별한 라떼였겠네요.
시, 실, 신랑 전담이었었어요.
아.
남편이 전담해서.
어, 우리 손님들이 되게 좋아했겠다.
다양한 그림을 그렸던 지난날과는 달리 산에 온 후로는 사랑하는 아내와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그의 노트에 채워지고 있어요.
어, 이 작품이 이게 작품이네, 진짜.
아, 저는 다 그리고 이 바람돌이, 태권브이, 가제트 형사, 스누피.
예.
형님을 그렸는데 망했습니다. <laughs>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누구죠?
잘하셨네요.
<laughs>
<laughs> 포인트는 다 잡으셨네.
네, 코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
예?
예.
<laughs>
<laughs> 아, 그, 형님 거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아.
아.
어디 어디요? 봐요. 와, 배우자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많다는 게 바로 이런 걸 말하는 건가요? 자세히 보고 오래 보아야 사랑스러운 그림을 완성할 수 있으니까요.